오늘 저희가 읽은 창세기 본문은 너무나 잘 아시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방금 읽으셨던 것처럼 매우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을 좀 간단히 좀 설명해 보면요. 앞선 창세기 1, 2, 3장에 있는 내용이 배경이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범죄한 그들에게는 땅의 열매를 먹기 위한 수고하는 삶이 주어지고 임신하여 아이를 낳아야 하는 해산의 고통이 수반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동산에서 추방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단절된 삶, 노동하여 수고하고 열매를 맺는 삶, 임신하여 해산하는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삶의 그 첫 시작이 바로 가인을 낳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아이를 낳았더니 가인이라 이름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아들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둘째 아벨을 낳게 되지요. 성경은 바로 세월이 흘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느덧 이들이 자라서 하나님께 스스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성인이 되었을 때 이들은 각자 자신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제사합니다. 가인은 농사를 치는 자여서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렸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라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가인이 분노하고 표정이 굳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분노하고 표정이 굳어지는 이유가 무엇이냐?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으니 너는 죄를 다스려라. 선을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가인이 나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벨을 쳐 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가인에게 묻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대답하지요. 나는 모릅니다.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땅의 핏소리가 아벨의 호소로 내게 들려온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은 이런 배경인데요. 여러분, 먼저 아담과 하와가요, 범죄한 후 인간은 타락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것을 먹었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그들이 벌거벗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 앞에 벌거벗고 서 있으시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그 기분입니다. 수치심이라는 것이죠. 죄책감이 들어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었더니 제일 먼저 일어난 일이 무엇인가? 죄책감과 수치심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 수치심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다 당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실 때 그의 겉옷이, 그의 속옷이 로마의 군인들에게 제비 뽑아 벗겨지는, 그래서 정말로 있는 그대로 고난을 받으시는 모습들이 있죠. 그것이 우리의 수치를 대신 감당해 주시는 예수님의 수치와 모욕의 자리입니다. 인간이 선과 악을 알게 되었더니 죄를 알게 됐고 수치를 알게 되었더라. 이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랬더니 인간이 어떻게 됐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사실 성경을 읽다 보면 아담과 하와가 당장 죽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죄의 결과가 그리 심각한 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죠. 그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당장 죽진 않았지만 반드시 죽게 되었죠. 하나님 앞에 영원히 살 수 없게 된 겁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사람이 타락했던 타락의 근본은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교만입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죠. 선악을 심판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인간이 그것을 대체하기를 원했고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교만이 타락의 결과가 되었을 때 마주한 현실이 무엇인가? 바로 가인과 아벨의 이 사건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가인과 아벨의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를 지은 인간의 타락한 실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 타락의 심각성을 매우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이 사건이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 나타납니다. 그럼 두 사람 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히브리서 11장에서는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은요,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답니다.
아벨과 가인의 제사는 달랐습니다. 무엇이 달랐을까요? 먼저 가인의 예배를, 제사를 생각해 보면요, 가인은 농사를 지은 소산물로 그것을 제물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랬더니 가인이 분노했지요. 자, 여러분, 이 내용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을까요? 다시 한번 한 구절씩 보겠습니다. 가인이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 여러분, 이 부분이 이상한 부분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배의 주인이시죠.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무조건 다 받아주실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니 가인이 분노하고 안색이 변했다. 자, 여러분, 이 구절은 좀 이상하게 들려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마치 가인은요, 이런 생각으로 예배를 드린 겁니다. 내가 예배를 드렸으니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고 그래서 그리고 나에게 잘해줘야지요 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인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길래 그는 그렇게 예배를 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분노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대하여 분노할 수 있을까요? 가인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을까요? 브루스 윌키라는 신학자가요, 가인의 제사를 명목주의의 죄라고 부릅니다. 그 내용을 한번 기록해 봤는데요, 여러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가인의 죄는 명목주의다. 그는 종교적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의 마음은 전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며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 감사로 충만하지 않다. 명목주의라는 말은요, 이런 뜻입니다. 명목상 드리는 예배. 예배를 구실 삼아 하나님을 조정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제사를 드렸으니 하나님 받으시고 나에게 복을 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조정할 수 있다는 생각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과 가인 중에 누가 더 높은 사람이 되겠습니까? 더 높은 분이 되겠습니까? 내가 당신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어찌 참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신앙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보다 가인 자신이 마치 더 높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모습이요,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죄로 타락한 인간의 실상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얻으려고 억지로 선물을 준다면 그 사람 사랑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서 억지로 선물을 사옵니다. 그 마음을 여러분 다 아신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나님께 억지로 인색함으로 내는 자들의 예배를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은혜에 대하여 기쁨으로 반응하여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아벨의 제사가 그랬다는 것이죠. 아벨은 뭘 드렸습니까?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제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럼 양이 난 처음 난 첫 새끼는요, 그 의미가 이런 겁니다. 소중한 겁니다. 귀한 겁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이죠. 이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 있지만 이거 주신 것 하나님이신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으로 예배합니다. 주님 주신 은혜에 대하여 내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예배를 합니다. 이런 고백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정성껏 예배한다는 것은요, 값비싼 것으로 명품의 것으로 예배를 장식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믿음과 정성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기쁘게 반응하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자연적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드는 그 기쁨에 대한 감사로 드려지는 것이 예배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이렇게 예배 인도를 하러 주일마다 올라오지만 하나님 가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저는 정말 준비도 안 돼 있고 짧은 10분 예배 인도하고 내려가는 거지만, 하나님, 이 준비되지 않은 자가 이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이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은 그렇습니다. 너 때문에 예배를 받는 게 아니야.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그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를 나는 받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런 적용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진정한 예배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것은 뭔가? 내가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라고 여기며 예배를 드리는 것은 진정한 예배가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왜요? 그 마음은 우리가 타락한 인간의 실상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을 조종하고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예배를 구실 삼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꾸미지 않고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실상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바르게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죄인이죠. 너무나 연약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 삶의 형편이 어렵죠. 가진 것 없죠. 그러나 남부럽지 않게 지금까지 열심히 살게 해주셨죠. 수고한 만큼의 열심에 대한 보상을 누리며 살고 있지요. 다 하나님의 은혜죠. 내가 했다면 어찌 더 잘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참 원망스러운 일도 많습니다. 참 괴로운 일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폭력적으로 대하지 않고 내가 누군가에게 해를 가하지 않고 내 마음 지키며 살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좋아서 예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는요, 나의 예배가 형식상의 예배, 명목상의 예배였다는 사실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 즐거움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 그 예배를 통한 기쁨이 있는 우리 망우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 예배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배 후에요, 가인은 아벨을 죽였습니다. 최초의 인간의 살인은 무엇 때문에 일어났는가? 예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벨을 찾으세요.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마치 아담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숨은 것과 같죠. 숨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제가 벌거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누가 너의 부끄러움을 알게 했냐? 당신이 내게 준 저 여인이 내게 그걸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남 탓을 하고 원망하고 도망갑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아벨을 물으십니다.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몰라서 물으신 것 아니겠죠? 그런데 가인 대답합니다. 모르는데요. 내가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퉁명스럽고 신경질적으로 대답합니다. 사실 가인의 아벨을 죽인 이유는요, 시기심입니다. 너의 예배를 하나님 받으셨는데 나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구나. 그 시기심으로 아벨을 죽였습니다. 생명을 죽여도 되는 심판자가 된 것은요, 타락한 인간의 교만함이 가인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그럼 하나님 앞에서 가인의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십니까?
여러분, 죄로 인해 타락했다는 사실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우리 안에 가인과 같은 마음이 없다고 단정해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죄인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믿음을 주셨기에 우리가 의롭다 여겨짐은 받았지만 우리의 신앙의 실상은 죄로 인해 타락한 실상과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아벨의 피가 땅에 흘려졌으니 그 땅에서부터 핏소리가 들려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은유적인 표현이죠. 땅에 흘린 아벨의 피가 하나님께 뭐라고 호소할까요? 억울합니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하나님, 가인이 나를 죽였습니다. 이런 핏소리가 하나님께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아벨의 핏소리의 은유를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히브리서 12장 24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가 있다는 거예요. 그 누구의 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피도 뿌린 바 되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아벨의 피도 예수님의 피도 말하는 피인데 그것이 말하는 바가 다르다는 것이죠. 아벨과 예수님은 시기심 때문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둘 다 핏소리로 호소합니다. 아벨은 억울함을 호소하고요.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벨의 죽음은요, 인간의 타락한 실상을 보여주는 죽음이라면 예수님의 피 흘리심은 그와 같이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흘리시는 대속의 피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르러야 할 신앙의 실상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타락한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그 뿌린 피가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저들을 대신하여 죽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와 용서와 구원은 실상, 실제로 일어난 것인데 우리가 용서와 화해와 이런 예수님의 모습과 상관없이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른다는 것은요, 실상이 아닌 허상이 됩니다. 허상의 신앙에서 벗어나 용서와 화해를 위한 신앙이 실상이 되어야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신앙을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장신대 조직신학 교수이신 송용원 교수님이 쓰신 사이에서라는 책이 있는데요. 실상과 허상 사이에서라는 하나의 챕터에서 이런 설명을 좀 하십니다. 잘 보이시나요? 예, 제가 읽겠습니다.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복음이란 내가 실상이 아니라는 것. 그러니 절대로 나 자신에게서 이야기를 시작하지 말라는 것. 자기 자신을 찾고자 한다면 반드시 자신에게서 우선 빠져나와야 한다는 포고령 같은 것입니다. 실상인 주님을 삶의 표대로 삼고 살아갈 때만 비로소 나의 삶의 방향과 의미를 찾고 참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타락한 우리의 실상은 절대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아줄 수 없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 안엔 선한 것이 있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악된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니 참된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으려면 어디서 찾아야 되는가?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찾으라는 겁니다. 그것이 실제적으로 일어난 구원과 은혜로서 다가오기 시작할 때 비로소 우리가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가짜가 아니라 허상이 아니라 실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20대 중반에 선교한국 대회라는 것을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선교한국은 어떤 곳이냐면 선교자 지망생들이 모여서 선교 박람회를 갖는, 일주일 동안 선교 박람회를 갖는데요. 그 규모가 가장 큰 규모의 선교 대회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선교 단체들이 참여해서 선교 박람회를 엽니다. 그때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참여했던 선교사들과 선교사 지망생들이 5,800명이 넘습니다. 일주일 동안 5,800명이 모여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듣고 선교사로 나아갈 것을 결단하는 이런 시간을 갖습니다. 저도 금요일까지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선교사님과 교제하고 어떻게 선교사로 나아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다가 금요일 날 밤에 결단하는 종이를 쓰게 됩니다. 하나님, 나는 어느 나라의 선교사로 가겠습니다라고 써서 내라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고 써서 내야 되는데 저는 그 종이를 못 쓰고 못 냈습니다. 왜 못 쓰고 못 냈냐면 정말로 선교사가 될까 봐 못 냈습니다. 진짜로 아프리카로 가면 어떡하지? 진짜로 보내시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 때문에 못 냈습니다. 물론 그 뒤로 열심히 선교 다녔습니다. 선교 다녔지만 그 당시에 제 믿음은 허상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 어떻게 이루어질지도 모르고 주님의 십자가가 내 삶 가운데 이런 삶이 뭔지도 모르고 그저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 믿음 없다. 그래서 제가 너무 홀가분하게 아멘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 그냥 내가 아닌 나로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십자가가 정말 내 삶에 의미가 있다면 그 의미를 놓치지 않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실상과 허상은 한 몸이 될 수 없답니다. 내가 하지 않은 신앙은요, 내 것이 아닙니다. 이용규 선교사님이란 분이 책을 쓰셨어요. 내려놓음. 그분 얼마나 똑똑하셨는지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하버드대 교수가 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셨답니다. 선교사로 터키로 가라고. 그래서 기도하셨답니다. 하나님 뜻이라면 제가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내려놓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고 선교 가신 겁니다. 뭘 내려놨을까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앞서지 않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내려놓겠습니다 했던 겁니다. 삶의 모든 좋은 것들을 내려놓고 가장 좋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신 겁니다. 그랬더니 이 책을 읽은 많은 분들이 다 내려놓음이란 말을 씁니다. 언제 쓰시는지 아세요? 연말 되면 교회 와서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저 사역 내려놓겠습니다. 좀 물어봅니다. 뭘 들고 계셨습니까? 정말로 뭘 들고 있길래 내려놓을 만큼 힘이 드셨습니까? 그게 정말 하나님 주신 것 들고 싸운 게 맞습니까? 쉬고 싶으시다면 쉬셔도 됩니다. 그러나 정말 여러분 뭘 내려놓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니까요, 이영규 선교사님 또 책을 쓰셨습니다. 더 내려놓음. 왜 쓰셨을까요? 우리가 여전히 명목상의 내려놓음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구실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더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실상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망우교회 공동체의 신앙의 신앙은, 그의 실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 위로하고 기도해줬던 그 감동이 있어서 더 감사하는 기쁨이 있으십니까? 정말 나 스스로는 혼자 기도할 수 없어서 너무나 괴로운데 나를 위해 6개월, 1년 네가 새벽에 기도할 때 나도 함께 기도할게, 그 자리를 채워가며 함께 기도해 주었던 은혜의 감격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 사람 되기를 정말 소망하십니까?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가 예수님을 이용하는 신앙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봉사를 하고 섬겼더니 예수님이 내게 무언가를 해주실 것이라고 여기는, 조종할 수 있다는 교만이 벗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신앙이 되게 하시기를 기도하며 진실로 망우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사랑과 용서, 화해와 화목을 이루는 실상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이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